친구들 안녕! 위쥬 채널의 위쥬 언니예요. 오늘 같이 랜덤깡을 해볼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들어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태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진우입니다.
친구들 혹시 오늘 무슨 랜덤깡 하는지 알고 오셨어요?
포켓몬 랜덤깡이요.
포켓몬 랜덤깡이요.
과연 어떤 포켓몬을 뽑을지 한번 지켜봐주세요. 그럼 같이 가볼까요?
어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게 바로 포켓몬스터 컬렉션 키링인데요. 딱 잘 보니까 포켓몬스터 볼 모양의 상자로 돼 있어요. 여기 안에는 서른 개가 들어있고 스무 종의 키링이 들어있다 해요. 그중 레어 키링이 두 종이 들어있다 해요. 혹시 원하는 포켓몬 있어요?
뮤요.
왜요? 왜 좋아하는지 물어봐도 돼요?
제가 좋아하는 에스퍼 타입이어서 뮤를 좋아해요.
에스퍼 타입, 에스퍼 타입이 뭐예요? 모르구나?
난 아는데.
<laughs> 어, 알아요? 뭐예요? 그래, 모르는 걸로.
까먹었어. 아, 알았는데 까먹었어.
<laughs> 진짜요? 그럼 어떤 포켓몬 제일 좋아해요?
뮤요.
왜요? 어, 왜 좋아해요?
환상의 포켓몬이고 찌부실에서도 나오기 힘들어서요.
어, 진짜요? 위쥬 언니는 메타몽이 갖고 싶어요. 그럼 갖고 싶은 포켓몬을 뽑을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짠! 이렇게 열 개씩 다 가져가 봤는데요. 혹시 먼저 뽑아보고 싶은 친구 있어요?
저요. 너로 정했다.
오, 우와! 짠! 여기 안에는 포켓몬 종류를 알 수 있는 종이가 들어가 있어요.
피카츄가 나왔어요.
우와, 너무 귀여워요.
와, 귀엽다.
어, 그럼 이제 태랑이도 한번 뽑아볼까요?
너로 정했다!
우와, 저 어떤 포켓몬이에요?
이브이요.
이브이예요? 이렇게 봐줄까요? 아, 이브이가 나왔어요. 그럼 위쥬 언니도 한번 뽑아볼게요. 위쥬 언니도 피카츄가 나왔어요. 어? 이거 레어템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헉, 벌써 미 레어템이 나왔어요.
레어템이 아닌데요.
레어템 아니에요?
레어템이 아니라 포켓몬인데. 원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럼 빠르게 같이 까볼게요.
또 피카츄예요? 피카츄, 어?
피카츄 흔해.
피카츄!
피카츄 흔하네. 아, 또 피카츄?
뭐 나왔어요?
고라파덕.
안만 보여.
잠만 보여. 헉, 고라파덕! 어? 고라파덕 위전이 닮지 않았어요?
음.
아니에요? <laughs> 과연.
어? 어? 이렇지.
어? 이로치예요? 그럼 무슨 포켓몬이에요?
메타몽이요.
메타몽이에요? 우와!
이렇지.
젤리, 저 젤리 먹고 싶어요.
젤리 먹고 싶어요? 젤리 같이 먹을래요?
네.
그럼 젤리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어때요?
음, 레몬 맛이 나요.
레몬 맛이에요? 어때요?
레몬 맛 나요.
네, 레몬 맛 나요. 완전 달고 맛있어요. 그럼 저희 젤리 먹고 힘차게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난, 난 이거 뽑고 싶은데.
뽑고 싶어요?
이거요. 아, 뮤요, 뮤.
음, 뮤. 와, 또 나왔어요.
어! 어, 씨!
뭐예요?
뮤요.
헉, 뮤 나왔어요.
말하는 대로 다 나와.
짠, 뮤가 나왔대요. 어, 위전님도 뽑고 싶었는데. 짠, 이렇게 저희 다 까봤는데요. 어땠어요? 뭐, 무슨 포켓몬 나왔어요?
피카츄요.
피카츄요? 피카츄 몇 개 나왔어요?
네 개요.
네 개요? 태랑이는요?
음, 피카츄 두 개.
피카츄 두 개요? 위즈 언니는 피카츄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나왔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피카츄 열 개가 나왔어요, 저희.
아이씨.
와, 대단한데요?
피카츄 흔한, 흔한 건가 봐요.
그런가요? 이렇게 다 뽑아봤는데 혹시 포켓몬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태랑이부터.
이브이랑 피카츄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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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라스랑 고라파덕이요. 뮤랑 야돈이랑 잠만, 잠, 잠만보랑 마이, 마임맨이랑 이브이랑 메타몽이요.
오, 이렇게 많은 포켓몬을 뽑아봤는데 어때요?
음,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먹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걸 못 뽑아서 아쉬웠긴 했는데 위주 언니랑 진호 형이랑 같이 해서 너무 즐거운 하루였어요.
진짜요? 위즈 언니도 너무 즐거웠어요. 잘했다. 어! 얘들아, 젤리 가져가.